All Wheels Korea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한국과 해외에서 가장 큰 화제를 모으고 있는 크루저 모터사이클 중 하나, 바로 효성 GV 725 세제곱센티미터 미라지 2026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번에는 특별히 블랙 바디에 화이트 포인트가 들어간 스페셜 컬러 모델을 다루게 되었는데요. 단순한 바이크가 아니라 클래식 크루저 감성과 현대적인 엔지니어링을 동시에 담아낸 강렬한 존재감의 모델입니다. 먼저 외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미라지 725 세제곱센티미터는 늘 길고 낮은 크루저의 자세를 유지해왔는데 이번 black and white edition에서는 더욱 고급스러운 느낌을 줍니다. 광택감 넘치는 jet black 도장이 차체를 감싸고 연료탱크와 휠림, 디테일 라인에 들어간 화이트 포인트가 선명한 대비를 만들어냅니다. 크롬으로 마감된 V-twin 엔진과 머플러가 반짝이며 시선을 압도하는 비주얼을 완성합니다. Wide 펜더와 white wall 스타일 타이어가 고전적인 크루저 실루엣을 강조하면서도 LED 라이트가 더해져 미래적인 감각까지 놓치지 않았습니다. 시트에 앉으면 가장 먼저 느껴지는 건 인체공학적인 편안함입니다. 정교하게 스티치된 브라운 가죽 시트는 낮고 안정적으로 세팅되어 장거리 주행에도 부담이 적습니다. 넓게 벌어진 핸들바는 자연스러운 크루저 포지션을 만들어주고 도심이든 고속도로든 장시간 라이딩이 즐겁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외관의 스타일과 기능이 균형을 이루며 단순히 타는 오토바이가 아닌 어디서든 자랑할 수 있는 존재감을 보여줍니다. 이제 심장부를 살펴보겠습니다. 725 세제곱센티미터 V-twin 엔진은 부드러운 cruising 파워와 짜릿한 가속감을 동시에 제공합니다. 약 75마력의 출력으로 일상적인 주행은 물론이고 스로틀을 열면 묵직하게 당겨주는 토크가 크루저 팬들이 원하는 감각을 정확히 충족시킵니다. 엔진 사운드는 깊고 울림 있는 배기음으로 존재감을 과시하면서도 과하지 않은 균형을 유지합니다. 6단 변속기는 부드럽게 작동하며 도심 주행과 장거리 투어 모두 쾌적한 주행 경험을 제공합니다. 냉각 효율이 강화되어 장시간 주행이나 더운 날씨에도 안정적인 퍼포먼스를 유지하며 개선된 연료 분사 시스템 덕분에 이전 모델보다 연비도 향상되었습니다. 단순히 스타일뿐만 아니라 실사용 면에서도 큰 장점이 있습니다. 핸들링 역시 주목할 만합니다. 길게 뻗은 크루저지만 조향 반응은 의외로 민첩합니다. 전륜 telescopic 포크와 후륜 twin 쇼크업소버가 노면 충격을 부드럽게 흡수해주며 도심에서는 안정적이고 고속 주행에서는 긴 휠베이스 덕분에 뛰어난 직진성을 보여줍니다. 전후 디스크 브레이크와 ABS 시스템이 기본 적용되어 제동 시에도 안정적이고 자신감을 줍니다. 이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는 가격 부분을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아직 효성에서 공식적으로 확정된 가격은 발표되지 않았지만 업계 전망에 따르면 약 900만원에서 1,050만원 사이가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해외 브랜드 크루저에 비해 훨씬 합리적인 가격대이면서도 스타일과 성능을 모두 갖춘 모델이라는 점에서 가성비가 뛰어납니다.
해외 수출 시 국가별 세금과 운송비에 따라 변동은 있겠지만 효성이 꾸준히 강조해온 가치 있는 가격 정책은 이번에도 유지될 것으로 보입니다. 출시 시기는 2026년 늦은 봄에서 초여름 사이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공식 런칭 몇 달 전부터 사전 예약이 시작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이 Black and White Edition을 노리는 분들은 내년 초부터 딜러 공지를 주의 깊게 지켜보는 것이 좋겠습니다. 이 모델의 진짜 매력은 클래식 크루저의 DNA에 현대적인 업그레이드를 더했다는 점입니다. 단순히 오토바이를 구매하는 것이 아니라 라이프스타일을 소유하는 경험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블랙 바디에 화이트 포인트가 들어간 미라지를 타고 도로에 나서면 단순히 한 명의 라이더가 아니라 스타일과 개성을 표현하는 상징으로 보이게 될 것입니다. 그렇다면 기다릴 만한 가치가 있을까요? 만약 디자인, 퍼포먼스, 그리고 합리적인 가격까지 모두 원하는 크루저를 찾고 있다면 답은 분명히 yes입니다. 효성은 이번 모델로 한국 시장을 넘어 글로벌 무대에서도 확실히 경쟁할 준비가 되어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다가오는 효성 GV 725 세제곱센티미터 미라지 2026 Black and White Edition을 살펴봤습니다. 이 모델이 기대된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All Wheels Korea는 앞으로도 가장 빠른 뉴스, 리뷰, 그리고 실제 시승기를 전해드리겠습니다. 그때까지 안전하게 라이딩하시고 두 바퀴의 열정을 계속 이어가시길 바랍니다.